아,
이렇게 재밌는 거 알려줘.
아, 나도 알려줘, 뭔데.
혹시 본명도 깠나요, 둘이?
깠을 것 같은데?
네.
<laughs>
봤어요. <laughs>
역시, 역시 이거 느낌 있다.
유신님, 남자분들한테 인기 엄청 많으시네?
<laughs>
별로 걱정 없는데요?
진짜, 진짜 죄송한데 그 정도 아니에요.
어? 어. <laughs> 아니, 뭘 그렇게 <laughs> 말을 해요.
왜?
아, 그런가?
왜? <laughs>
죄송합니다.
아, 웃겨. 유심님 마음 열어가지고 상처받는단 말이야, 인순언니.
아, 안 되겠다.
왜?
죄송합니다.
<laughs>
그룹이라도 꾸려야 되나, 이거?
<laughs> 너무 웃기다.
아, 아니야, 아니야. 메르시님 가요. 내가 화물 밀고 있을게. 가요, 가.
알겠습니다.
아, 잠깐만, 너무 너무 나댄 것 같아. 잠깐만, 도망가야 돼.
힐 해드리지요.
나이스.
2층, 2층.
역시 힐 줄 때는 메르시가
지금 필인데, 아. 안 돼, 안 돼, 메이야. 두 명 잘렸어요. 조심. 화물에 메이.
로봇이 여기 있어요?
우리 화물, 화물.
로봇 뒤.
저 시그마님 보고 있어요. <laughs>
아, 저만 딱 봐주세요.
네, 알겠어요. 근데 우리 메르시도 봐줘야 돼. <laughs>
<laughs>
나이스, 조심해. 나이스, 나이스.
피에서 왔는데 바로 앞에 메이가 있네.
아, 아, 오, 나를?
아, 왜 이렇게 많아?
와, 나를 어떻게, 고마워.
잠깐만.
아, 미안해. <laughs>
미안해요. <laughs> 아니,
부활시켜줬는데 죽어버렸어.
네.
아이고.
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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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빨리 달려가겠음.
모여서 갑시다.
둔피? 코코볼, 코코볼, 코코볼.
분피 왜 이렇게 재밌어 보이냐?
재밌어 보인다고요?
둠피스트?
네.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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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가 저리가 이 둠피스트야.
이 필인데.
오케이, 나이스, 컷.
컷, 컷, 컷. 어, 메이필, 아. 저, 아나.
로봇 어딨어? 아이고.
나이스.
밀자.
와, 씨. 이게 날아다니는 게 재밌어요. 보여드릴까요? 다 보세요, 다들. 갑니다.
에코도 어렵던데 잘하신다.
오, 코코볼?
이거 파라 같아, 진짜.
뭘?
아, 죽었다. 아.
까비? 오, 아이, 유심님, 나 몇 번이나 살려주는 거야.
근데, 아니, 근데 아니다.
어?
아니, 괜히 살린 줄 알았는데, 앞에 탱커가 있어가지고.
응. 고맙지 않아, 이거.
아, 변신 누구 하지?
넌 죽었다, 코코볼.
확실히 좀.
메이 어떠십니까, 메이?
메이 좋다. 메이 가야겠다.
메이로 어려워, 아니.
아, 뭐 왜 이렇게 빨리 바로 죽냐? 누구한테 죽은 거지? 잠깐만.
코코볼 여기 있어요? 얘 왜 나한테 이렇게 달려드는 거야?
나이스.
아나 봐야 돼. 아나 피. 나이스.
우리 화물?
내가 화면 밀게요. 저 여기 있어요.
아, 캐서디. 여기 오케이.
잠깐만, 여기 다.
여길로 해서 마지막까지 보면
메이 필. 메이 좀 가능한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 야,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나이스. 좋았다. 고생했어요.
나 호박 들고 있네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
우와.
보라님, 나이스.
뭐야?
오.
무조건 봐.
아.
와, 미쳤어.
응? 이거 뭐야?
아,
뭐야. 아.
뭐야, 이거? 아, 이게 뭐야?
여기, 뭐야.
아, 또 이거야? <laughs> 나이스.
오!
우와! 아, 이건 뭐야? 엄마야. 아, 선생님, 엄마야. 우와.
아, 저 죽었어요, 벌써? 뭐야? 뭐야? 이거 어떻게 한 거야?
무서워 죽겠네.
요.
어.
좀 재밌어 보이는데?
아! 보라님!
아, 양쪽에서 하는구나. 신기하다. 이게 뭐야? <laughs> 다 죽어, 다 죽어.
<laughs> 아니, 하나도 안 맞는데?
저도. <laughs> 에임 봐, 씨.
아, 내 에임 너무.
근접 해야 돼. 나이스. 와, 씨. 보라님 죽인다.
게임 돌리고 있었던 거 아닌가?
그니까.
돌리고 있던 거 아니야? 게임 들어간 줄.
못했던데.
바스티온이나 해볼까? 재밌어 보이네.
아! 어? 핀이 뺏기고 아이고, 잘못 나갔다.
왜?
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이런.
나이스.
아!
한조야, 한조. 헌터님도 한조인가? <laughs> 한조! <laughs> 궁 써, 궁 써. 어, 뭐야, 이거 왜 궁 같아? 아,
우와!
약간 날린 느낌인가, 이거? 궁 괜히 썼나?
아이고.
어, 어, 위도우. 아, 위도우래. 애쉬, 애쉬.
석양 어디 있니?
<laughs>